잠언 31장 1절에서 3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르무엘 왕이 말씀한 바 곧 그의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잠언이라. 다 같이 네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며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을 행하지 말지어다. 아멘. 인사하겠습니다. 오직 예수. 예, 옆에 계신 분께 앞뒤로 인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예, 오늘부터는 잠언 31장으로 넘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31장은 잠언의 가장 마지막 장이죠. 본문에 우리가 1절을 보면 르무엘 왕이 말씀한 바 곧 그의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잠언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성경에 르무엘이라는 왕이 이스라엘을 통치한 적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방인들 가운데에 한 사람이 아닐까, 학자들은 그렇게 추측하기도 하고 어떤 상징적인 이름이다 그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누구인지 어떠한 역사적인 인물인지는 학자들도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그냥 본문에 기록된 내용 안에서만 알 수 있는 거죠. 르무엘이라는 한 왕이 있었고 왕은 나라를 통치하는 인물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지는 내용들은 이 왕에게 필요한 이야기, 왕에게 필요한 훈계를 그 어머니가 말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 르무엘이란 말은 히브리어 원문상 하나님을 위하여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어머니가 아들의 이름을 하나님을 위하여라고 지었을 때에는 그러한 이유가 있었겠죠. 구약의 나실인과 같이 하나님 앞에 제가 하나님 우리에게 저에게 아들을 주시면 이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라는 마음의 서원을 하여서 얻은 그런 아들이라는 사실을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2절에 보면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시작. 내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내 태어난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서원대로 얻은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여기서 이 원문을 직역하면 나의 아들아 무엇이냐, 나의 태의 아들아 무엇이냐, 나의 서원의 아들아 무엇이냐, 이런 의미인데, 여기서 마지막에 서원의 아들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 서원이라는 건 뭐예요? 하나님 앞에 약속하여서 얻은 아들, 하나님께 이 아들을 드리겠습니다 약속하여서 얻은 구약의 삼손이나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무엘과 같이 나실인이라고 하죠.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라고 구별되어서 나실인으로 선언을 한 후에 하나님 앞에 성전에서 구별하여서 자라게 한 그런 이 사무엘과 같이 구별되어서 이제 하나님께 바쳐진 아들이란 이름으로 이 르무엘이라는 이름을 지은 어머니가 그 당시에 왕의 지위를 가진 아들에게 훈계하고 있는 것이죠. 왕의 지위는 뭐 당시 이스라엘 왕이었을 뿐만 아니라 왕뿐만 아니라 이방 나라의 어떤 왕이라는 권력은 누구에게도 견줄 수 없는 막강한 그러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 인물입니다. 누가 왕에게 감히 이래라 저래라 명령하고 훈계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이 가능한 한 사람이 있죠. 바로 어머니. 왕의 어머니는 어머니의 자격으로서 자녀인 아들에게, 그 자녀가 왕이라 할지라도 교훈할 수 있는 충분한 자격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하물며 하나님께 서원한 아들로서 그 어머니는 그 아들에게 분명히 하나님 앞에 그 행실이 바르도록 교훈하고 훈계해야 할 그런 필요성과 또 의무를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왕인 아들에게 어머니가 하나님께 서원한 그 목적을 가지고 첫 번째 교훈하는 것이 무엇이냐? 3절에 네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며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을 행하지 말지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본문을 보면은 두 개의 명령처럼 보이죠. 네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아라. 그리고 멸망시키는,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을 행하지 말아라. 그렇게 두 개의 명령으로 이해할 수 있는데, 원문상 내용을 보면은 명령어는 하나입니다. 하지 말아라 라는 명령 하나에 두 개의 구절이 같이 묶여 있어요. 다시 말하면 내 힘을 여자들에게 쓰는 망령된 왕을 멸망시키는 그러한 일을 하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곧 여자들의 힘을 쓰는 일이 왕을 멸망시키는 일이기에 그 일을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역사 속에서도 여자 때문에 왕의 자리에서 또 권력의 자리에서 급격하게 무너진 그런 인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영웅호색이란 말이 있죠. 영웅호색. 권력을 가진 사람이 그 한 사람이 영웅이 되기도 하지만 그 욕망이 여자에게로 향하면 결국 패가망신한다라는 거예요.
중국 당나라의 6대 왕이었던 현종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굉장히 정치에 소질이 있어서 굉장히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고 칭송을 받는 그러한 왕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현종이 그 아들의 아내에게 눈이 간 거예요. 굉장히 이제 패륜적인 거죠. 아들의 아내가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 아내의 이름이 양옥환이라는 이름을 가진 여인입니다. 이 여인을 보고 한눈에 뿅 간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래서 이 아들의 아내를 자기의 아내로 맞아들이기 위해서 온갖 정치적인 힘과 막강한 권력과 권모술수를 써서 이 아들이 그 아내로부터, 양옥환이라는 아내로부터 이혼하게 하고 그 아내를, 그 며느리였던 여인을 자신의 아내로 삼는 일에 성공을 하게 돼요. 근데 어떤 문제가 생겨나냐? 이제 왕비가 됐죠. 왕비가 된 왕옥환이 자신의 이 지인들, 환관과 친인척들을 등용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여러 부패 세력이 되어서 탐관오리가 되어서 나라가 몰락하는, 백성들의 이 삶이 흉흉해지는 그런 상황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이 양옥환이라는 여인의 별명이 있죠. 뭐예요? 귀비, 예, 양귀비라는 여인이에요. 이 양귀비라는 여인이 이 백성들이 이 여인으로 인하여서 나라가 기울어지자 이제 난을 일으키거든요. 그때 양귀비가 도망쳤대요. 그런데 도망쳐서 쫓아가서 죽이려고 하는데 너무 이뻐서 죽이지 못할 정도로 그런 아름다운 미모를 갖고 있었다고 합니다. 어찌되었든 이 양귀비라는 여인 때문에 이 현종이라는 왕이 결국 나라를 망치게 했다라는 것이죠. 영국으로 넘어가서 이 헨리 8세는 영국의 국교회를 설립합니다. 이전에는 카톨릭이 주류를 이루고 있었는데 개신교로 바꾸어버리는 종교개혁을 헨리 8세가 단행을 합니다. 굉장히 아주 의미 있는 기독교 역사의 길이 업적이 될 만한 일을 행한 것이죠. 그리고 당시에 이 카톨릭 수도원을 다 해산시켰습니다. 그러면서 이 왕으로서 당시에 이 복잡한 국제관계 속에 있는 갈등을 해결시키고 또 군대를 통해서 전쟁에서 몇 차례 승리를 이끄는 그런 위대한 업적을 쌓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헨리 8세가 사실 첫 번째 부인이었던 이 캐서린 관계가 소원해지자 그 캐서린의 시녀였던 앤 불린이라는 여인에게 또 뿅 간 거예요. 이 앤 불린이라는 여인이 이제 이 헨리 8세가 나랑 결혼하자, 나랑 결혼하자 계속 이야기를 하니까 이 앤 불린이라는 여인이, 시녀가 당돌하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캐서린 왕비하고 이혼하면 내가 당신과 결혼을 해서 잠자리도 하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애가 닳고 그냥 마음이 끓는 이 헨리 8세가 이혼을 하려고 한 거죠. 이 캐서린하고 지금 왕비하고 이혼을 하려고 하는데 이 구교, 이 카톨릭은 이혼에 대해서 굉장히 보수적이잖아요. 이혼을 왕이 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반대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왕이 열이 받아가지고 카톨릭을 해산시키고 영국 국교회를, 개신교 교회를 세운 거예요. 그런 이 배경을 보면은 굉장히 의도가 불순한 일이 되었죠. 결국 이 앤 불린이라는 시녀가 헨리 8세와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신교, 이 개신교의 허락을 받아서 이혼을 하고 카톨릭을 몰아내고 이제 시녀였던 앤 불린을 아내로 맞이하게 되었다라는. 그런데 이 사랑이 오래가지 못하고 이 대를 이을 왕자를 이 앤 불린이란 이 여인이, 왕비가 된 여인이 낳지 못하게 되니까 이 마음이, 헨리 8세의 마음이 점점 떠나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 왕의 남동생과 또 눈이 맞아서 간통을 저지르게 됩니다. 그로 인하여서 왕비가 된 지 1000일 만에 결국 단두대 앞에 서는 그러한 불행한 결과를 갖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 이후에 헨리 8세 왕이 죽고 앤 불린에게 왕비의 자리를 빼앗겼던 이 캐서린이 다시 그 딸이 왕위에 오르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전에 수많은 이 앤 불린과의 결혼을 찬성하고 캐서린의 이혼에 앞장섰던 이 개신교인들을 다 처형하는 무자비하게 그런 박해를 하는 그런 사건이 벌어지게 되었다라는 거죠. 오히려 이후의 상황들이 왕의 잘못된 이 행실로 인하여서 불행을 겪게 된 것을 역사 속에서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성경 안에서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왕인 자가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 자기의 부인이 아니라 다른 여자와의 관계를 맺는 일 때문에 결국 멸망하는, 하나님의 큰 심판을 받는, 또 책망을 받는 일을 우리는 너무나 많이 보게 됩니다. 뭐 왕은 아니더라 할지라도 구약의 사사로 활동했던 삼손도 나실인으로서 구별되어야 했던 삶을 살아야 하지만 이방인 여인의 눈이 빠져서 또 자신의 원하는 그 이방인 여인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그 힘을 엉뚱한 데 사용하고 그것을 과시한 것이죠. 결국 그 여인으로 인하여서 머리털이 잘리고 힘을 잃게 되고 이 블레셋 사람들의 눈이 빠지게 되고 사람들의 웃음거리가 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으로 알려졌던 이 다윗도 자신의 충신이었던 우리아 장군의 아내 밧세바를 자신의 것으로 소유하기 위해서 우리아 장군을 전쟁터로 가장 최전방으로 보내 죽게 하고 밧세바를 범하는 그런 죄를 저질렀고 하나님 앞에 그 죄로 인하여서 책망을 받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본문에서 여인에게 힘을 쓰는 왕이 어떻게 멸망을 당하는지를 이 세계사 역사 속에서 또 성경의 기록 안에서 우리는 너무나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것이죠. 다윗의 이 범죄가 대표적이라 할 수 있겠죠. 이 사무엘하 12장 10절에 이 다윗은 이로 인하여서 어떠한 하나님으로부터 벌을 받게 되는가? 여러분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12장 10절 시작.
이제 내가 네 목숨을 두고 헷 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예. 이 밧세바를 범한 이전의 상황과 이후의 상황들이 다윗이 이전에는 모든 것을 자신의 권력과 힘으로 휘두르고 승승장구하던 그런 상황이었다면 이 밧세바 사건 이후에는 힘을 잃고 오히려 자신이 휘둘리는 그런 상황을 맞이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후에 밧세바를 범한 이후에 다윗은 평소에 가정을 제대로 통솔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 암논이라는 다윗의 아들이 이복 누이인 다말에게 눈이 갔어요. 그리고 이 다말을 억지로 자신에게 병간호를 맡아 해달라고 하다가 강간을 저지르는 일을 벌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소식을 들은 다윗은 여기에 대해서 아들이 그런 강간의 죄를 지었지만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고 눈 감아 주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처벌하지도 않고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어요.
그로 인하여서 이 다말의 친오빠였던 압살롬이 이 암논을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권력을 얻어서 다윗의 이 왕위를 빼앗아가려는 그런 반역을 꾀하는 일을 시작했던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잘 알듯이 압살롬에 의해서 잠시나마 이 왕위를 빼앗기는 일이 벌어지게 되었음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은 분명하게 일부 일처제를 이야기를 합니다. 창세기 하나님께서 인간을 지으실 때부터 그것을 정하셨어요. 창세기 2장 24절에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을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구별하여서 불러낸 자들이 지켜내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여러 가지 이유로, 자식을 낳지 못한다는 이유로, 또 이삭과 같이 야곱과 같이 또 이 시녀와 또 언니를 먼저 데리고 오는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들 때문에 일부 다처제가 생기고, 그것으로 인해서 이 자녀들 사이에 권력 다툼이 생기고 불화가 생기고 서로 물고 뜯고 큰 위기를 맞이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성경 전체를 통해서 보게 돼요. 하나님의 뜻 정하신 바를 어기면 그것으로 인해서 분명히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가 따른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오늘날의 이 본문을 우리가 어떻게 적용해야 할까 제가 고민을 해보니까 여러 가지 우리가 왕도 아니지만 사회적인 변화를 고려해 볼 때 어떤 힘과 권력이 당시에는 남자인 왕에게만 주어졌기 때문에, 그죠? 여자에게 힘을 쏟지 말라는 교훈이 주어졌다면, 그런 이 왕과 같은 힘과 권력을 가진 자들에게는 그러한 힘과 이 에너지를 그런 엉뚱한 데 쏟으면 안 된다라는 사실, 그것을 교훈으로 주고 있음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이 당시에 왕처럼 살라고 하면 여러분 살 수 있겠어요? 조선시대의 왕으로 살려면 여러분 지금의 삶과 여러분의 지금의 삶과 그 당시의 왕의 삶과 누가 더 편안하게 잘 먹고 잘 살까요? 왕이 궁궐이 으리으리해도 거기 보일러도 안 들어와요. 전기도 안 들어오고 호롱불 켜고 우풍도 심해서 에어컨도 없고 침대도 없고 보니까 다 그냥 맨 바닥에서 얇은 요 깔고 이렇게 자잖아요.
오늘날 우리가 왕처럼 살고 있습니다. 사실 먹는 것도 보면은 수라상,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어디 가서 수라상 메뉴가 있잖아요. 그거 시키면 왕이 되는 거예요. 많은 우리가 왕보다 더 많은 것을 누리는 시대, 한 사람 한 사람이 풍요롭게 풍족하게 힘을 가지고 살아가고 권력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러한 넘치는 그러한 힘을 하나님의 은혜로 알지 못하고 자신의 욕심을 채우려는 엉뚱한 데 힘을 쏟는다는 것이죠. 그것이 남자이든 아니면 반대로 여자이든. 제가 이런 얘기를 설교로 하는 것 정말 의미 없는 일일지 모릅니다. 결국에는 한 남자가 한 아내만을 사랑해야 되고 한 아내가 한 남편만을 사랑해야 된다라는 것이 우리가 상식적으로 본문의 결론을 얻을 수 있는 주제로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에 뭐 그런 부정한 것을 저지를 만한 그런 사람들이 어디 있겠어요. 교회 안에서 신앙인들 사이에서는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죠. 그러나 한 조사에 따르면 얼마 전에 TV에서 최근에 조사의 내용은 더 높은 수치를 50.8%인가 그렇게 기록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평생을 살면서 남자가 또 여자가 외도를 저지른 그런 경험이 30에서 남자는 30%에서 50%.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여자는 15%에서 30%가 외도를 경험했다라는 거예요. 결혼한 남자 여자가 다른 남자 다른 여자 외도를 한 경험이 30% 50%라는 거예요. 적은 수치가 아니죠. 그 수치는 점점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성경의 하나님의 이 뜻을 거스르고 먹고 살만하니까 힘과 권력이 생기니까 그것을 자신의 이 욕심을 채우는 데 쓰더라는 거예요. 이런 수치가 올라가는 것에 대해서 사회학자들이 여러 가지 이유를 댑니다. 갱년기에 접어든 남자의 공허함을 메우려는 발버둥, 배우자의 소원한 관계에서 좌절된 성적 욕구를 풀고자 하는 욕망, 사랑과 애정에 대한 갈망, 자신감 회복을 위한 몸부림, 결혼 생활의 권태와 지루함을 견디지 못한 일탈 욕망, 여러 가지 사회학자들이 원인을 이야기를 하는데 결국에는 이건 다 하나로 단답형으로 대답할 수 있어요. 무엇 때문입니까? 욕망, 욕심 때문이라는 거예요. 욕심 때문에.
야고보서 1장 15절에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여 사망을 낳는다. 분명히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내 안에 이 죄의 본성이 욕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 욕망, 그 욕심을 부릴 만한 처지에 우리가 놓여져 있더라는 것이죠. 그만한 능력이 되더라는 거예요. 내가 그런 죄를 지어도 내 욕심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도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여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많은 오늘날의 사람들이 또 그런 잘못한 것들을 감출 만한 그런 힘이 있는 왕과 같은 그런 세력, 권력을 오늘날 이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고 세상 풍조는 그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그렇게 생각하게 만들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권력이 있습니까? 힘이 있습니까? 물질이 있습니까? 지식이 있습니까? 건강이 있습니까? 그러한 것들은 내가 내 욕심대로 더 큰 죄를 짓도록 욕심부리라고 하나님이 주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요, 그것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하여야 함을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욕심대로 살면 망하게 돼요. 내가 왕이라 할지라도 내 욕심대로 살면 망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어머니의 심정으로 왕이 자기의 권력을 가지고 정말 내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는 이 상황에 놓여지게 되는데, 그것은 죄의 밭 위에 놓여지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기에 어머니로서 왕이라도 욕심부리면 망할 수 있다. 엉뚱한 데 힘을 쏟지 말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러한 모습을 놓치지 말아라. 그런 내용을 이 교훈을 하고 있는 것이죠. 내 안에 이 욕심을 감출 수 있다고요? 내 욕심대로 행한 이 죄악을 여러분 스스로 감출 수 있다고요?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판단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한 도구로 삼지 말고 그것을 은혜로 알고 감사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자족할 수 있어야 한다 이야기를 하죠. 자족하는 마음, 디모데전서 6장 6절에서 8절까지 한 절씩 읽겠습니다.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으매 또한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다 같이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지금의 이 모든 상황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기억하고 우리는 감사하고 그 은혜에 자족, 스스로 이 정도면 됐다라는 생각을 바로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수중에 99억이 있어요. 그러면 어떤 생각을 합니까? 1억만 더 있으면 100억인데 그 생각을 하는 거예요. 다윗이 범죄를, 밧세바를 범하는 죄를 지은 후에 나단 선지자가 와서 다윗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목자가 있는데, 부자가 있는데 양이 99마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100마리를 맞추기 위해서 이웃을 죽이고 그 양을 한 마리 뺏어서 100마리를 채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장 누가 그랬냐? 당장 잡아서 족을 쳐야 된다. 다윗이 막 바로 당신이 그러한 죄를 저질렀습니다. 자신 안에 있는 이 죄를 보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욕심의 비율을 보고 적나라하게 자신에게 화살이 돌아오는 판단을 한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그 즉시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옵소서. 내 영을 새롭게 하옵소서. 회개하며 다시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결단의 마음을 가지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다윗이 인정받았던 것은 그 욕심대로 살았던 삶을 우리도 또한 멈출 수 없지만 그것을 깨닫고 회개의 자리로 빨리 돌이킬 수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스스로 회개하고 돌아서는 것, 지금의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자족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구하는 것, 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영광 위하여 쓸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결단을 갖는 것임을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같은 맥락에서 디모데전서의 6장 17절 18절에 이렇게 살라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이 세대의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18절 시작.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 부족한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께 채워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부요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그것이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 부요함을 통해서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선을 행할 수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이루어갈 수 있게 해달라고, 엉뚱한 데 힘써서 죄로, 욕심을 통해서 죄를 얻는 데 힘쓰지 않도록 하나님 뜻을 깨닫고 그 뜻대로 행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달라고 나는 여전히 부족합니다. 하나님, 나는 여전히 가난합니다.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은혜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소망을 줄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또 저와 여러분들의 개개인의 삶 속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게 해달라고, 하나님이 그 풍성한 것들을 통해서 함께 이 마지막 때에 우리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큰 일들을 이루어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